네, 금일 모헤어 교체를 진행할 현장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네, 측면에 모헤어가 부식이 많이 돼서 바닥으로 많이 떨어지고, 이렇게 프레임에도 네, 모헤어가 많이 떨어집니다. 이거는 탈거부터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? 아니, 이거 떨어지지 않냐, 왜? 이따 아우씨. 어? 아니, 끊길 거 아니야? 이쪽도 어떻게 되나? 하나, 둘, 셋. 조금만 더, 아. 아, 나 이거 지금 왜 쓰지? 아, 이거 잡아요. 아니, 삐뚤어져, 이게. 되게 불편해. 하나, 둘, 셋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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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. 하나, 둘, 셋. 어, 자, 자, 자. 이쪽으로 가.
모헤어를 빼는 과정은 이렇게 빼는 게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완벽하게 다 빠지죠. 네, 여기뿐만 아니라 틀에도 다 제거를 해주면 되고요. 간단하게 끝!
이렇게 한 줄씩 한 줄씩 모헤어는 끼어 들어가게 됩니다. 네, 모헤어는 완벽하게 교체가 들어갔습니다. 네, 이쪽도 역시 모헤어를 끼워 넣을 건데요. 네, 모헤어 끼워 넣는 방법은 옆구리를 따주고 슈슈 간단하죠? 이게 이십 년 짬밥입니다. 커팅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교체하면 됩니다. 네, 모두 교체된 모헤어는 이렇게 측면도 살아있고요. 하부 쪽 역시 완벽하게 교체가 되었습니다. 네, 모헤어는 다 교체가 됩니다. 음. 다음은 방충망 탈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충망은 평균적으로 위쪽과 아래쪽 레일에 걸려있는 상황인데요. 얘를 뺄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쉬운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방충망은 이렇게 위로 올린다, 밖으로 민다, 뺀다, 쭉. 참 쉽죠? 이렇게 탈거한 방충망은 이렇게 망을 제거를 하고 새로 교체될 네, 망으로 준비가 돼서 교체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모헤어 교체 및 방충망 교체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이렇게 모헤어가 풍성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네, 외풍이 완벽하게 차단되고 방충망까지 교체를 해놔서 네, 딱 맞아 떨어지겠습니다. 네, 오늘 방충망 교체 끝. 모헤어 교체 끝.